안녕하십니까. 저는 스포츠 사이언스 랩 부산에서 재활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정보영입니다. 온라인 강의에서는 배울 수 없었던 10년 이상 SFMA를 사용해 오셨던 김주원 강사님만의 특별한 노하우나 숨은 디테일까지도 확인할 수 있어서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좋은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. 레벨 2는 국제 강사이신 버나드 선생님께서 직접 내한하셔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. 레벨 1에서 배우게 되는 top tier와 breakout에 이어서 레벨 2에서는 local biomechanical exam이라고 하는 더 심도 깊은 내용까지 다루게 되어서 저는 아직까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이번 버나드 선생님의 강의는 지금까지의 제 치료 과정을 완전히 반성하게 될 정도로 충격적이면서도 기억에 남는 좋은 강의였습니다. 저는 선수 트레이닝 센터에서 일을 하면서 여러 종목의 선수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, 일반적으로 선수라고 하면 몸이 굉장히 잘 관리되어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 선수들은 이 스킬과 퍼포먼스에 치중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 스킬과 퍼포먼스를 받쳐줄 수 있는 이 fundamental한 움직임에 대해서는 다소 미흡한 부분을 많이 보이게 됩니다. 이러한 경우에 스킬과 퍼포먼스의 저하로 이어지거나 크게는 부상까지도 이어지게 되는데, 저는 이 SFMA를 통해서 근본적인 움직임 패턴에 대한 미충족된 전제 조건들을 확인하고 해결해주는 방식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